더불어민주당 의원 이진련입니다. 저는 코로나 감염증이 안정되어 가는 이 시점에 지난 이 개월을 잠시 돌아보며 부끄러웠던 사안 몇 가지를 짚어보고 함께 고민해보자는 취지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추이를 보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그나마 안정되어 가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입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들과 공무원 여러분들의 공이 큽니다. 대구, 우리 대구시는 감염병으로 전국에서 가장 큰 고통을 겪었고 지금도 재난으로 인한 여파들을 추스리는 과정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정부의 재난지원 자금이 오월 내에 전 국민들에게 추가로 지원된다 하니 어려운 시기 함께 손잡고 연대하고자 하는 정부의, 정부와 지자체의 성과들이 하나씩 나타나고 있어 든든하기도 한 요즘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전히 감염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요 최근 시장님의 인터뷰를 자주, 인터뷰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모 언론사와의 인터뷰 내용을 보고 기가 막혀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대구의 메디시티 정책이 코로나 방역의 성공 모델이라고 자랑했습니다. 방역의 성공 모델이라. 이 사업 자체를 단어적으로만 이해하고 계신 것이 아니면 이런 인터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확인해 봤습니다. 확인해 보니 메디시티 사업은 의료산업 정책이지 의료보건 정책이 아니었습니다. 메디시티란 병원 서비스 육성 사업 등등, 그러니까 세계화를 슬로건으로 하는 대구 의료산업이자 다음 세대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투자 대비 활성화되지 않고 있고 여러 면에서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부동산 장사한 거 아니냐는 의구심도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 메디시티 정책은 의료산업 발전에만 집중된 탓에 오히려 이 사업으로 인해 보건정책은 뒤로 밀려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즉, 메디시티는 코로나 방역 구멍의 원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시장님은 독일 슈피겔지가 시장님을 칭찬한 것처럼 말씀하셨지만 기사 원문을 살펴보면 권 시장님의 언급은 전혀 없고 대구의 의사들만 칭찬한 걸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또한 대구 코로나 백서를 만드신다는 잦은 언론 인터뷰는 시민들로 하여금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마치 이 모든 상황이 종료된 것처럼 백서 운운하시면서 언론에 등장하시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마무리 방역과 재난 지원과 경제 활성화 방안에 역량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백서의 에너지를 쏟을 시간이 없습니다. 대구 시민들의 스트레스 지수와 불안감은 아직도 만연한데 백서라니요. 현재 대구시가 늦게나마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대안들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지원의 사각지대는 없는지 현장 조사하고 확인하고 챙겨내는 일이 우선입니다. 현장은 이론과 다르게 우리의 정책이 온전히 녹아내리고 있지 않아 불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잘했든 잘못했던 코로나 백서를 논하는 것이 그 백서의 위상이 또 시장님의 치적이 가치로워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화자찬할 때가 아닙니다.
대구시의 의사결정의 신속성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전국에서 성금을 기탁하고 있는데 이 기금은 어떻게 되는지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해 국회 추경으로 마련한 정부 예산 일조 사천이백억 원에 대구시가 마련한 삼천이백칠십억 원이 추가되었습니다. 왜 빨리 이 시민들에게 지원되지 않는지 그 많은 인터뷰, 인터뷰와 기사에는 담겨있지 않습니다. 대외 홍보비는 이런데 이렇게 쓰여져야 합니다. 행안부에서 교부한 국고보조금 삼천억에 대한 대구시의 집행결정 과정이 사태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에게 미안해서 죽을 만큼 심각하게 지연된 것도 그렇습니다. 수령 방식에 있어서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얘기하면서 돈을 들여 등기 수령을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등기 수령이 방문 수령보다 더 늦게 지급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어설픈 행정을 하고 있는지, 또 등기 수령증이 구미에 주소가 있는 분에게도 발급되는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정비해야 합니다. 오죽하면 구미시에 계신 시의원께서 대구시 행정 어떡하냐며 걱정 어린 마음으로 이 사안을 저에게 건네주셨습니다. 파견 의료진에 대한 근무수당, 숙식비 체불, 도시락 납품, 방역업체에 대한 미지급, 대금 미지급, 저소득층 소비쿠폰 늑장 지급 등의 심각한 문제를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제가 문제 제기한 당일날 회의를 소집하고 집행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걸, 그렇, 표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언론의 뭇매를 맞고 의회에서 요구를 해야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더욱 최악이었던 것은 관련 부서의 거짓말입니다. 도대체 국가재난지역으로 지정된 대구시의 행정은 왜 늘 이런 식입니까? 행정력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정무적 판단 능력의 부재입니까? 담당 공무원 말로는 감염병 관련 전담병원 운영 지원은 국가 부담이라서 지급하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국가기관에서는 그런 일, 그런 지시한 적 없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집행부는 또 똑같은 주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선불카드 역시 카드 제작업체의 신뢰도가 문제가 있어서 늦어진다는 해명을 하였으나 지적을 당한 그날 즉각 회의를 소집해 집행계획을 세우는 주먹구구식 행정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구시가 대구사랑상품권을 조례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운영대행사 공고를 하면서 심각한 우려의 상황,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구사랑상품권 운영대행사 위탁 중단해야 합니다. 이것은 의회를 기만하고 대구 시민을 기만하고 특정 업체를 미워주겠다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법적 절차를 위반하고 업무대행사와의 특혜 시비에 논란이 되고 있다는 점을 명백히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신천지 공무원이 신분을 숨기고 집단 감염을 연이어 일으켰, 일으켰을 때 대구시의 신천지 공무원 신도가 더 있는지 공개하라고 본 의원이 분명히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시장님께서 종교의 자유, 종교 자유를 운운하셨습니다. 저는 특정 종교의 자유가 대구 시민들과 우리 정부의 안녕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오일 부시장님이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대구 지역 소상공인 간담회에도 참석했습니다. 자칫 잘못했으면 시장님과 정부 요직의 인사들이 코로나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민감한 사안을 대처하는 대구시의 행태를 봐야 합니다. 신천지와 관련 없다던 부시장님 비서가 신천지 교육생 명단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보다 더 기강이 해이해질 수 있습니까? 대외 활동이 많은 경제부시장의 비서라면 적어도 진단검사를 받고 써야 했지만 확진 판정을 받기 전까지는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신천지와 상관없다던 비서를 신천, 비서가 신천지 교육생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미 내부적으로는 다들 알고 있었던 사실을 내부 고발로 언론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친구 따라 교육만 받았다더라 라는 황당한 이야기로 감싸기에 급급합니다. 이미 벌어진 상황을 대처하는 방식이 늘 핑계 또 핑계 이런 반복되는 패턴이 익숙해져 있는 대구시 행정. 걸리면 조사, 안 걸리면 살포시 넘어가는 대구시. 대구시의 조직적 기강 해이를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조직의 기강의 해이는 곧바로 행정의 공백과 함께 시민들에게 심각한 위해로 다가옵니다. 이 점을 놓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또 대구시와 교육청의 행정협의체를 최대한 활용하고 지역사업을 고민해야 합니다. 도대체 행정협의회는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최근에 전국적으로 각광받고 있는 미사용 무상급식 예산 활용 방안을 몇 주 전에 교육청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대구형 모델을 만들어내자고 본 의원이 제안을 했습니다. 타 지자체에서 다 하고 있는 고등학교 무상급식, 대구만 못하고 있는 현실도 부끄럽고 안타깝지만 지금 타 지역에서 순차적으로 하고 있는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에 대한 고민조차 하지 않고 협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려고 하면 해야 될 당위성이 열 가지입니다. 하지 않으려고 하면 안 해야 될 논리가 백 가지입니다. 지역의 소상공인 농수산인들의 자생력을 도와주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분명한 명분이 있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협의하겠다는 말뿐입니다. 정부 정책의 농산물 꾸러미가 안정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교육청 지자체에서 늦었지만 협력체계를 빠르게 구축하고 단위별 이행 상황을 세심히 점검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고생 많으신 시장님, 이처럼 비상한 시국 비상하게 움직여야 할 사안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전 국민들과 전국 지자체의 인적, 물적, 물적 지원과 응원에 대한 최소한의 예를 갖추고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지난 두 달간 말로 다 못할 만큼 전 국민과 전국 지자체의 넘치는 지원과 응원을 받았습니다. 너무나도 절실한 때에 도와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우리는 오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지역 내의 특정 지역에서도 우리 환자들을 거부, 거부할 때 저 먼 광주, 전라, 남북도에서 먼저 내밀어 주신 따뜻한 손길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나 우리 지역을 지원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달려온 구급차 백사십칠 대와 구급대원 이백구십사 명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지난 사월 이일 구급대원의 해단식이 있었지만 이 행사에서는 대구시장님을 비롯하여 대구시 집행부는 눈을 씻고 다시 찾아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먼저 가서 죄송하다는 구급대원들의 진심 어린 말들에서 시민들은 감동했고, 이에 대구시가 더 원망스러운 것은 비단 저 혼자 생각만은 아닐 것입니다. 대구시의 이런 행태를 지켜보면서 부끄럽기 그지없었습니다. 은혜를 모르면 금수만도 못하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잘못하신 겁니다. 찾아가셔서 고맙다, 잊지 않겠다 손잡아 주셨어야 했습니다. 의료진에게도 역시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대구시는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하기 위해 도움 주신 분들 모든 손길들에 대한 감사함을 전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먼저 대구시 홈페이지에, 홈페이지에 있는 코로나 관련 배너, 배너에 신규 기부 관련 배너부터 신설하고 코로나 관련 대구시정의 문제점들이 개선되고 있는지에 대한 사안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 대구 시민들의 삶에 큰 타격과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부와 행정기관의 방역의 성공은 오히려 대한민국의 국가 신뢰, 국가 신뢰성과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된 것처럼 코로나 극복 과정에서 심각하게 지적된 사안들이 개선되어 대구시의 행정력과 지도력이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또 다른 급선무입니다. 지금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지 않으면 향후 대구시의 위상은 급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구시는 지금 백서 만들기보다 자칫 무뎌질 수 있는 안전에 대한 사안들을 한 번 더 상기시키고 오랜 사회적 거리두기로 민감해져 있는 시민들의 정서를 어떻게 다독이고 해결할 수 있는지를 타 지역을 모범 삼아 더 꼼꼼히 면밀하게 챙겨야 합니다. 감성적 공감과 치유를 대구시와 교육청 차원에서 실질적, 실질적 사안으로 만들어내셔야 합니다. 신천지 관련 시장님 인터뷰와 같이 구상권 청구와 더불어 신천지 관련 유사협력단체에 대해 행정적 제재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해주셔야 할 것입니다. 교육감님께서도 신천지 교인이신 학교 선생님들의 계도와 지도감독도 반드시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이 지적한 사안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고 설명하며 시민들에게 무너진 신뢰를 심어주는 것부터가 대비책이 됩니다. 모쪼록 행정적 해이가 시민들의 삶을 위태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깊이 직시해 주시고 희망찬 대한민국의 모범적인 대구시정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시장님의 인터뷰가 더 반짝반짝 빛날 수 있도록 모두가 힘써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